안녕하세요. Admission Masters의 경험이 있는 top 명문대 입학심사위원들과 함께 미국 대학 입시의 궁금증을 풀어가는 교육 칼럼니스트 지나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올해 십이 학년이 되는 학생들이 대학 입시를 본격적으로 준비하기 시작할 시기가 코앞에 닥쳤습니다. 여름방학이 시작되면서 본격적인 이천이십삼 년 가을학기 대입 시즌이 시작이 됩니다. 학생들이 지원할 대학 리스트를 작성하다 보면 대학 선정이 쉽지 않음을 깨닫게 됩니다. 미국에는 훌륭한 대학들이 워낙 많기 때문입니다. 아이비리그의 명성쯤은 익히 들어서 알고 있겠지만 미국에는 숨겨진 아이비리그로 불리는 명문대학들이 꽤 있습니다. 그렇다면 숨겨진 아이비 대학으로는 어디가 꼽힐까? 하워드 그린은 그에 저서 숨겨진 아이비 대학들에서 이 용어를 소개하면서 미국에서 아이비리그 대학의 버금가게 출중한 아카데믹 프로그램과 학생 자원, 명성 높은 교수진, 최상의 교육 환경을 갖춘 대학들에 대해서 다루었습니다. 전통적으로 아이비리그 대학은 명성과 권위를 갖춘 데다가 미국 사회의 리더 역할을 하는 졸업생을 수없이 배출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숨겨진 아이비 대학들 역시 신입생 선발의 기준이 높고 liberal arts 교육을 폭넓게 제공하는 것 등을 포함해서 아이비리그 대학들과 유사한 점이 많습니다. 숨겨진 아이비 대학에는 윌리엄스, 포모나, 애머스트, 스와스모어, 보든, 클레몬트, 맥켄나, 바르사, 칼튼, 미들베리, 콜비 등 명문 liberal arts college를 비롯해서 스탠포드, 노스웨스턴, 듀크, 밴더빌트, 시카고, 노트르데임, 존스 홉킨스, 에모리, 와시, 라이스, 엠아이티, 칼텍, 조지타운, 유에스씨 등 top 이십오 안에 드는 종합사립대들이 꼽힙니다. 사실 아이비리그라는 용어는 애초에 아카데믹 우수성과는 아무 관계가 없었습니다. 아이비리그는 전국 대학운동협회 Division 원에 의해서 천구백오십사 년 설립된 운동 컨퍼런스를 지칭을 했습니다. 오늘날 아이비리그를 구성하는 동부의 여덟 개 사립대학은 세계 정상급 아카데믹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엘리트 대학들로 알려져 있습니다. 숨겨진 아이비리그 대학들은 아이비리그 대학들의 많은 특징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들 대학은 학생의 미래의 리더가 되어 우리가 사는 커뮤니티와 국가, 나아가 세계를 더 나은 곳으로 변화시킬 수 있도록 준비시킨다는 목적을 가지고 교육에 임합니다. 다방면으로 양질의 교육과정을 갖추었기 때문에 학생들이 우수한 아카데믹 커리큘럼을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이 대학을 졸업한 뒤에 대학원에 진학을 하든 취업을 하든 성공적으로 미래를 개척해 나갈 수 있도록 대학이 지원을 아끼지 않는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엘리트 대학을 정의하는 요소 중에 하나는 명성과 실력이 있는 교수진입니다. 뛰어난 교육 환경을 만들기 위해 빠져서는 안 될 요건은 바로 교수진의 능력과 자질일 것입니다. 이들은 각자 본인의 전문 분야에서 다수의 학위를 소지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연구 실적이 뛰어나고 연구와 관련된 저서와 저널도 출간하는 등 미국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존경받는 학자들입니다. 그렇다 보니 학부생들에게 리서치 프로젝트나 티칭 보조, 인턴십 등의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 교수진은 매우 다양한 배경을 가진 학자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상아탑의 새롭고 흥미로운 시각을 제공하기에 적합합니다. 학생 대 교수의 비율이 낮은 것도 우수한 교육 환경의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숨겨진 아이비리그 대학들 중 다수가 매우 소규모의 수업을 제공을 하고 또 이로 인해서 학생들이 토론 위주의 수업을 하거나 더 깊이 있고 긴밀한 배움의 경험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숨겨진 아이비리그 대학들 중 최근 학생 대 교수 비율이 가장 낮은 교육기관들은 포모나 칼리지 등 주로 명문 liberal arts college들입니다. 숨겨진 아이비리그 대학들의 또 다른 특징은 학생 자원이 풍부하다는 점입니다. 학생 수에 비해서 기부금 규모가 큰 대학들은 전폭적으로 학생의 아카데믹과 사회적 경험, 복지 등을 위해서 비용을 지출할 수 있습니다. 하워드 그린은 그의 저서에서 아이비리그 대학과 숨겨진 아이비리그 대학의 사명은 학부생 숫자에 비해서 풍부한 재정을 바탕으로 학부생 교육에 투자하는 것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학생 자원에는 양질의 컬렉션을 갖춘 도서관, 최신 테크놀로지를 도입한 교육 환경, 현대적이고 과학적인 연구시설, 캠퍼스 내 주거시설 규모와 딸린 편의시설, 첨단 스포츠 및 예술 문화시설, 다양하고 수준 높은 과외활동 프로그램 등을 꼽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숨겨진 아이비리그 대학을 선택한다는 것은 해당 대학의 학생이 되면 이런 모든 자원을 충분히 누릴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나의 학업적 필요를 충족시키는 자원을 활용을 하고 관심에 부합하는 클럽 활동을 즐기며 연구 기회를 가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또한 엘리트 대학일수록 빼먹을 수 없는 특징이 캠퍼스의 다양성입니다. 학생이 다양한 배경과 관심, 능력을 갖춘 인재들을 캠퍼스에서 만나는 것은 대학 경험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요소입니다. 대학에서 교육은 교수로부터만 받는 것이 아니라 또래들로부터 강한 영향을 받으면서 종합적으로 이루어집니다.
다양성은 단순히 인종과 민족을 넘어서 사회의 경제적 지위, 지리적 위치, 성적 지향, 그리고 다른 정치적, 종교적 관점 등 많은 것을 아우릅니다. 탑 대학들은 학생이 학위를 취득한 후에 사회에 진출해서 리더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대학에서 다양성을 경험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는 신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교육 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이었습니다.